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
저는 아침 7시에 일어났어요.
밤에 잘 잤어요?
네, 정말 잘 잤어요.
오늘 아침에 피곤했어요?
네, 약간 피곤했어요.
아침 식사로 뭐 먹었어요?
저는 잼 바른 빵 먹었어요.
커피나 차는 마셨어요?
커피를 한 잔 마셨어요.
혹시 신문은 읽었어요?
아니요, 뉴스를 온라인으로 읽었어요.
몇 시쯤 출발했어요?
저는 8시쯤에 출발했어요.
학교까지 어떻게 왔어요?
버스를 타고 왔어요.
오늘 아침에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줬어요?
네, 오늘 아침에 제가 데려다 주었어요.
한국어 수업이 언제 시작했어요?
수업은 9시에 시작했어요.
시간 맞춰서 오셨어요?
네, 늦지 않고 제 시간에 도착했어요.
어제 오전에는 무엇을 했어요?
저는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숙제 다 했어요?
네, 모든 숙제를 다 했어요.
어제 일이 많았어요?
네, 이메일이 많이 왔어요.
잠깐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네, 커피를 마시면서 쉬었어요.
누구와 이야기했어요?
동료와 이야기했어요.
어제 장 보러 갔어요?
네, 슈퍼마켓에 다녀왔어요.
무엇을 샀어요?
우유하고 빵을 샀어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아니요, 병원에 안 갔어요.
따로 운동했어요?
아니요, 시간이 없었어요.
점심은 어디에서 먹었어요?
저는 구내 식당에서 먹었어요.
점심 식사로 식당에서 무엇이 나왔어요?
비빔밥이 나왔어요.
음식 맛은 괜찮았어요?
네, 정말 맛있었어요.
어제 저에게 전화했어요?
네, 하지만 안 계시더라고요.
집에 언제 돌아왔어요?
저는 오후 2시에 집에 왔어요.
오후에는 무엇을 했어요?
잠깐 일을 했어요.
산책 갔어요?
네, 공원에 가서 산책했어요.
어제 날씨는 좋았어요?
네, 해가 쨍쨍 비쳤어요.
친구들은 만났어요?
네, 카페에서 수잔을 만났어요.
두 분이 무엇을 드셨어요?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셨어요.
어제 케이크 먹었어요?
네, 치즈케이크 한 조각 먹었어요.
카페에는 얼마나 있었어요?
저희는 1시간 동안 있었어요.
혹시 물건을 샀어요?
네, 저녁 식사용 야채를 샀어요.
우체국에 갔어요?
네, 소포 하나를 보냈어요.
낮에 숙제했어요?
아니요, 저녁에 했어요.
직장에서 집으로 언제쯤 돌아왔어요?
저는 6시쯤에 도착했어요.
퇴근 후에 피곤했어요?
네, 꽤 피곤했어요.
가장 먼저 무엇을 했어요?
저는 외투를 벗고 손을 씻었어요.
음악 들었어요?
네, 라디오를 잠깐 들었어요.
어제 저녁 식사는 누가 만들었어요?
저희 부인이 음식을 했어요.
두 분은 무엇을 드셨어요?
저희는 찜닭이랑 밥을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네, 아주 맛있었어요.
어제 식탁은 누가 차렸어요?
제가 차렸어요.
다 같이 식사했어요?
네, 온 가족이 함께 식사했어요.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저희는 하루 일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어제 TV 봤어요?
네, TV로 뉴스 봤어요.
혹시 어떤 영화 봤어요?
저는 영화는 안 보고 뉴스만 봤어요.
부엌은 치웠어요?
네, 설거지를 했어요.
가족들한테 전화했어요?
네, 어머니와 통화했어요.
어제 헬스장에 갔어요?
아니요, 집에 있었어요.
어제 저녁에 책 읽었어요?
네, 재미있는 책을 읽었어요.
숙제는 했어요?
네, 새로운 단어들을 공부했어요.
어제 한국어 수업이 어려웠어요?
아니요, 꽤 쉬웠어요.
이메일에 답장했어요?
네, 모든 이메일에 답장했어요.
저녁에도 일했어요?
아니요, 핸드폰 했어요.
영화 한 편 봤어요?
네, 재미있는 영화를 봤어요.
영화관에 갔어요?
아니요, 집에 있었어요.
아이들과 같이 놀았어요?
네, 저희는 보드게임을 했어요.
샤워는 언제 했어요?
저는 잠자기 전에 샤워했어요.
양치질 했어요?
네, 당연히 했어요.
어제 저녁에 무엇을 입고 있었어요?
저는 편안한 스웨터를 입고 있었어요.
오늘 가지고 갈 가방은 쌌어요?
네, 어젯밤에 모두 준비했어요.
어제 저녁에 운동을 따로 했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쉬었어요.
운동했어요?
네, 20분 동안 조깅했어요.
음악 들었어요?
네, 클래식 음악을 들었어요.
고양이한테 밥은 줬어요?
네, 사료를 먹였어요.
강아지와 산책 나갔어요?
네, 짧게 한 바퀴 돌았어요.
자러 언제 갔어요?
저는 11시에 잠자리에 들었어요.
많이 피곤했어요?
네, 하루가 많이 길었어요.
바로 잠들었어요?
아니요, 조금 더 책을 읽었어요.
불은 껐어요?
네, 11시 30분에 불을 껐어요.
알람 맞췄어요?
네, 6시에 알람 맞췄어요.
무슨 꿈을 꿨어요?
기억이 안 나요.
창문은 닫았어요?
아니요, 열어두었어요.
밤에 춥지는 않았어요?
아니요, 춥지 않고 쾌적했어요.
주말에는 무엇을 했어요?
저희는 가족을 방문했어요.
혹시 멀리 갔어요?
네, 기차를 타고 갔어요.
기차 여행은 어땠어요?
멀었지만 괜찮았어요.
토요일에 요리했어요?
아니요, 저희는 식당에 갔어요.
무엇을 드셨어요?
저희는 피자를 먹었어요.
어제 늦잠 잤어요?
네, 10시에 일어났어요.
일요일에 아침 식사 했어요?
네, 저희는 같이 아침을 먹었어요.
어제 공원에 갔어요?
네, 날씨가 좋았어요.
자전거는 고쳤어요?
아니요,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축구 경기 봤어요?
네, 유튜브로 봤어요.
지난주에 한국어 공부했어요?
네, 매일 공부했어요.
슈퍼마켓에는 갔어요?
네, 토요일에 장 봤어요.
돈 많이 썼어요?
아니요, 꼭 필요한 것만 샀어요.
집은 청소했어요?
네, 토요일에 청소했어요.
빨래도 같이 했어요?
네, 빨래도 했어요.
친구에게 전화했어요?
네, 여자친구와 오래 통화했어요.
저녁에 외출했어요?
아니요, 집에 있었어요.
주말에 푹 쉬었어요?
네, 잘 쉬었어요.
주말에 어땠었어요?
네, 매우 편안했어요.
어제 저녁에 계획 세웠어요?
네, 하지만 결국 집에 있었어요.
왜 못 왔어요?
감기 때문에 아팠어요.
병원에는 갔어요?
아니요, 그냥 집에서 잠만 잤어요.
약은 먹었어요?
네, 알약 하나 먹었어요.
저녁에는 괜찮아졌어요?
네, 훨씬 나아졌어요.
잠은 잘 잤어요?
네, 낮에 피곤해서 잘 잤어요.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
저는 아침 7시에 일어났어요.
밤에 잘 잤어요?
네, 정말 잘 잤어요.
오늘 아침에 피곤했어요?
네, 약간 피곤했어요.
아침 식사로 뭐 먹었어요?
저는 잼 바른 빵 먹었어요.
커피나 차는 마셨어요?
커피를 한 잔 마셨어요.
혹시 신문은 읽었어요?
아니요, 뉴스를 온라인으로 읽었어요.
몇 시쯤 출발했어요?
저는 8시쯤에 출발했어요.
학교까지 어떻게 왔어요?
버스를 타고 왔어요.
오늘 아침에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줬어요?
네, 오늘 아침에 제가 데려다 주었어요.
한국어 수업이 언제 시작했어요?
수업은 9시에 시작했어요.
시간 맞춰서 오셨어요?
네, 늦지 않고 제 시간에 도착했어요.
어제 오전에는 무엇을 했어요?
저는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숙제 다 했어요?
네, 모든 숙제를 다 했어요.
어제 일이 많았어요?
네, 이메일이 많이 왔어요.
잠깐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네, 커피를 마시면서 쉬었어요.
누구와 이야기했어요?
동료와 이야기했어요.
어제 장 보러 갔어요?
네, 슈퍼마켓에 다녀왔어요.
무엇을 샀어요?
우유하고 빵을 샀어요.
병원에 다녀왔어요?
아니요, 병원에 안 갔어요.
따로 운동했어요?
아니요, 시간이 없었어요.
점심은 어디에서 먹었어요?
저는 구내 식당에서 먹었어요.
점심 식사로 식당에서 무엇이 나왔어요?
비빔밥이 나왔어요.
음식 맛은 괜찮았어요?
네, 정말 맛있었어요.
어제 저에게 전화했어요?
네, 하지만 안 계시더라고요.
집에 언제 돌아왔어요?
저는 오후 2시에 집에 왔어요.
오후에는 무엇을 했어요?
잠깐 일을 했어요.
산책 갔어요?
네, 공원에 가서 산책했어요.
어제 날씨는 좋았어요?
네, 해가 쨍쨍 비쳤어요.
친구들은 만났어요?
네, 카페에서 수잔을 만났어요.
두 분이 무엇을 드셨어요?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셨어요.
어제 케이크 먹었어요?
네, 치즈케이크 한 조각 먹었어요.
카페에는 얼마나 있었어요?
저희는 1시간 동안 있었어요.
혹시 물건을 샀어요?
네, 저녁 식사용 야채를 샀어요.
우체국에 갔어요?
네, 소포 하나를 보냈어요.
낮에 숙제했어요?
아니요, 저녁에 했어요.
직장에서 집으로 언제쯤 돌아왔어요?
저는 6시쯤에 도착했어요.
퇴근 후에 피곤했어요?
네, 꽤 피곤했어요.
가장 먼저 무엇을 했어요?
저는 외투를 벗고 손을 씻었어요.
음악 들었어요?
네, 라디오를 잠깐 들었어요.
어제 저녁 식사는 누가 만들었어요?
저희 부인이 음식을 했어요.
두 분은 무엇을 드셨어요?
저희는 찜닭이랑 밥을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네, 아주 맛있었어요.
어제 식탁은 누가 차렸어요?
제가 차렸어요.
다 같이 식사했어요?
네, 온 가족이 함께 식사했어요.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저희는 하루 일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어제 TV 봤어요?
네, TV로 뉴스 봤어요.
혹시 어떤 영화 봤어요?
저는 영화는 안 보고 뉴스만 봤어요.
부엌은 치웠어요?
네, 설거지를 했어요.
가족들한테 전화했어요?
네, 어머니와 통화했어요.
어제 헬스장에 갔어요?
아니요, 집에 있었어요.
어제 저녁에 책 읽었어요?
네, 재미있는 책을 읽었어요.
숙제는 했어요?
네, 새로운 단어들을 공부했어요.
어제 한국어 수업이 어려웠어요?
아니요, 꽤 쉬웠어요.
이메일에 답장했어요?
네, 모든 이메일에 답장했어요.
저녁에도 일했어요?
아니요, 핸드폰 했어요.
영화 한 편 봤어요?
네, 재미있는 영화를 봤어요.
영화관에 갔어요?
아니요, 집에 있었어요.
아이들과 같이 놀았어요?
네, 저희는 보드게임을 했어요.
샤워는 언제 했어요?
저는 잠자기 전에 샤워했어요.
양치질 했어요?
네, 당연히 했어요.
어제 저녁에 무엇을 입고 있었어요?
저는 편안한 스웨터를 입고 있었어요.
오늘 가지고 갈 가방은 쌌어요?
네, 어젯밤에 모두 준비했어요.
어제 저녁에 운동을 따로 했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쉬었어요.
운동했어요?
네, 20분 동안 조깅했어요.
음악 들었어요?
네, 클래식 음악을 들었어요.
고양이한테 밥은 줬어요?
네, 사료를 먹였어요.
강아지와 산책 나갔어요?
네, 짧게 한 바퀴 돌았어요.
자러 언제 갔어요?
저는 11시에 잠자리에 들었어요.
많이 피곤했어요?
네, 하루가 많이 길었어요.
바로 잠들었어요?
아니요, 조금 더 책을 읽었어요.
불은 껐어요?
네, 11시 30분에 불을 껐어요.
알람 맞췄어요?
네, 6시에 알람 맞췄어요.
무슨 꿈을 꿨어요?
기억이 안 나요.
창문은 닫았어요?
아니요, 열어두었어요.
밤에 춥지는 않았어요?
아니요, 춥지 않고 쾌적했어요.
주말에는 무엇을 했어요?
저희는 가족을 방문했어요.
혹시 멀리 갔어요?
네, 기차를 타고 갔어요.
기차 여행은 어땠어요?
멀었지만 괜찮았어요.
토요일에 요리했어요?
아니요, 저희는 식당에 갔어요.
무엇을 드셨어요?
저희는 피자를 먹었어요.
어제 늦잠 잤어요?
네, 10시에 일어났어요.
일요일에 아침 식사 했어요?
네, 저희는 같이 아침을 먹었어요.
어제 공원에 갔어요?
네, 날씨가 좋았어요.
자전거는 고쳤어요?
아니요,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축구 경기 봤어요?
네, 유튜브로 봤어요.
지난주에 한국어 공부했어요?
네, 매일 공부했어요.
슈퍼마켓에는 갔어요?
네, 토요일에 장 봤어요.
돈 많이 썼어요?
아니요, 꼭 필요한 것만 샀어요.
집은 청소했어요?
네, 토요일에 청소했어요.
빨래도 같이 했어요?
네, 빨래도 했어요.
친구에게 전화했어요?
네, 여자친구와 오래 통화했어요.
저녁에 외출했어요?
아니요, 집에 있었어요.
주말에 푹 쉬었어요?
네, 잘 쉬었어요.
주말에 어땠었어요?
네, 매우 편안했어요.
어제 저녁에 계획 세웠어요?
네, 하지만 결국 집에 있었어요.
왜 못 왔어요?
감기 때문에 아팠어요.
병원에는 갔어요?
아니요, 그냥 집에서 잠만 잤어요.
약은 먹었어요?
네, 알약 하나 먹었어요.
저녁에는 괜찮아졌어요?
네, 훨씬 나아졌어요.
잠은 잘 잤어요?
네, 낮에 피곤해서 잘 잤어요.